안녕하세요. 김요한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승주님의 글 방황하는 내 모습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방황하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다. 아직 세상과 말씀의 어느 중간 즈음에서 방황하는 나를 발견하게 된다면 스스로 결단의 시간이 필요하다. 어지러움을 그치려면 움직임을 멈추고 많은 생각들을 정리해가며 하나에 집중해야 한다. 믿음과 신앙도 마찬가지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라는 말씀처럼 내 삶의 어지러운 모습들을 정리하려는 결단과 그 모습까지도 품으시고 사랑으로 만져주시는 주님을 신뢰해야 한다. 내 삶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정기적인 자가진단이 필요하다. 밥보다 와플, 오늘은 이승주님의 글 방황하는 내 모습이었습니다. 책 읽어주는 목사 김요한이었습니다.